아, 이거 보이세요? 이거. 저거요. 이거 저거 황철나무. 저거 저 사시나무. 다른 말로, 다른 말로 사시나무 하죠. 사시나무 떨어지듯이 그, 그 사시나무입니다. 저, 상황버섯 보이죠? 황철상황, 사시상황. 요거. 요거 상황 맞습니다. 안 따입니다. <laughs> 따지 않겠습니다. 자, 계속 갑니다. 자, 얘들 또 상황버섯, 상황버섯하고 치는 게 맞겠죠? 예. 자작나무, 상황버섯. 아주 조그합니다. 나무가 조그마니까요. 버섯도 조그매요. 보세요. 아, 이게 아마 다, 다 큰 걸 거예요. 안 따겠습니다. 예. 어, 다 왔어, 다 왔어. 에이, 다 왔네요. 아이고, 여기 잔풀로 올라 죽는 자, 이렇게 해서 끝내고 돌아가야지. 돌아가고 저 가면서 또, 또 보겠습니다. 계곡 보고 가야죠. 예. 안 보고 가면 또 섭섭하죠. 예. 자, 이게 뭔지 아세요? 이 풀. 애는 내가 한번 설명한 것 같은데, 그죠? 이게 저기다 독활. 이 뿌리를 쓰죠, 약재로. 독활, 독활. 여기 있습니다. 캐하지 않겠습니다. 자, 시원한 계곡 구경하세요. 아, 물도 막습니다. 여기서 팡당 풍덩 뛰어들, 뛰어들, 뛰어들었으면 좋겠네요. 아, 그, 이쪽도 보세요, 이쪽도. 아, 경치 좋습니다. 경치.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산행 마치겠습니다. 집에 돌아갑니다. 오늘 자작나무하고 송상하고 좀 따고, 따고 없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나는 백두산 자연이다.